자, 지금부터는 우리 이제 내심이라는 얘기를 좀 할 거야. 알았지? 자, 외심 했으니까 이제 내심이 나온다. 자, 내심하기에 앞서서 자, 요거부터 좀 잡고 가야 돼. 자, 봐봐봐. 음. 자, 봐봐봐. 우리가 원과 직선에 대해서 먼저 조금 얘기를 할 거야. 자, 그런데 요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는 하지 않을 거고, 아, 그냥 저런 게 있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알았지? 음. 자, 볼게. 우리가 이렇게 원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원이 있어. 자, 그러면 원과 직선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 그지? 위치관계가 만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 혹은 자, 이렇게 뚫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 근데 이 두 개를 제외하고 어떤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냐면 요렇게 딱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맞지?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요런 식으로 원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를 어, 우리가 얘를 원의 접선이다, 이렇게 불러줘. 이러한 직선을 우리 접선이라고 불러줄 거야. 자, 접선이라는 게 결론적으로 뭐냐면 원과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소리야. 됐지? 여기까지 되니? 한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 요렇게 만나는 점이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그치? 이 점을 우리는 접점이라고 불러줘. 접하는 점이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됐어? 자, 그래서 요러한 성질이 있거든. 자, 이 성질은 꼭 알고 가야 돼. 자, 본다. 원에 이렇게 내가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중심에서 접점까지 선을 하나 그어줄게. 자, 중심에서 접점까지 이렇게 선을 그어주면 이 선과 접선은 항상 구십 도로 만난다라는 성질이 있어. 됐니? 자, 요건 좀 그냥 받아들이고 가자. 아, 그렇구나 라고 조금 생각을 해줄게. 알았지? 어, 자, 그러면 요렇게 했을 때 요 길이가 결국은 뭐가 되는 거야? 원의 반지름이 된다. 요 얘기까지도 해줄 수 있겠지. 요거까지 다 이해됐니? 됐지? 받아들이고 가. 받아들이고 가. 자, 봐봐. 다시. 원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이 선을 우리는 원의 접선이라고 불러주고 접하는 점을 우리는 접점이라고 불러주고, 됐지? 어, 그리고 중심에서 접점까지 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두 선은 항상 구십 도로 만난다는 성질이 있어. 됐니? 자, 요 정도까지 좀 잡고 갈게. 자, 요 상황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내심이라는 걸 배울 건데 지금부터는. 자, 내심은 뭐냐면 뭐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이었잖아. 그지? 자, 내심은 내접원의 중심이라고 생각하자.
자, 내접원의 중심을 우리는 내심이라고 불러줄게. 자, 무슨 소리냐면 봐봐. 우리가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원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뭐야? 외접원이었었지, 그지? 자, 내접원은 뭐냐면 요렇게 안에서 접하는 경우, 요렇게 들어가는 경우를 우리는 내접원이라고 불러줘. 됐지? 자, 그러면 요 내접원의 중심 딱 가운데, 자, 이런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겠다? 앞으로 내심이라고 불러주겠다. 됐니? 자, 그러면 살펴볼게. 봐봐. 결론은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올 때 이렇게 원이 있고 삼, 원이 안쪽에 있는 거야. 삼각형이 이렇게 바깥쪽에 있겠지. 자, 요런 식으로 생겼을 때 요 원의 중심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내심이라고 부른다라는 거거든. 자, 그러면 보자. 마찬가지야. 외심에서도 중심부터 우리 반지름의 길이는 같다를 활용하는 거였잖아. 그지? 자, 얘도 뭘 활용해야 돼? 반지름의 길이가 같다를 활용해줘야 돼. 그지? 자, 근데 반지름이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여기서는 이렇게 수직, 이렇게 수직, 이렇게 수직, 이렇게 내려주면 뭐가 되겠어? 반지름이 되는 거지, 얘네들이. 자, 그래서 요거의 길이가 같다라는 게 일단 기본적인 내심의 성질이 된다. 됐니? 여기까지 이해했지? 자, 그러면 봐봐봐. 내가 여기서 보조선을 좀 그어보자. 자, 여기서 요렇게 선을 한번 그어줄게. 요렇게 선을 한번 그었다고 생각해보자. 자, 그러면 얘랑 얘가 각각 직각 삼각형이 나오니? 직각 삼각형이 나오는데 파란색이 뭐인 거야? 둘 다 빗변인 거지, 그지? 자, 그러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는 같겠네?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 상황에서 뭐가 돼? 한 변의 길이도 같아지지. 그러니까 얘랑 얘는 알에이치 에스로 합동이 되겠지. 따라오고 있니? 자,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서로 합동이 된다는 게 내심의 기본적인 성질이라고 생각하면 돼. 됐지? 외심과 비교하자. 외심은 뭐였어, 얘들아? 외심은? 외심은 얘랑 얘가 합동인 게 외심이었지? 내심은 얘랑 얘가 합동인 게 내심이야. 알았지? 문제 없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살펴볼게. 자, 봐봐. 여기서 이제 너네가 두 가지 성질을 뽑아내야 돼. 자, 어떠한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자, 뭐 여기쯤에 내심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내심에서 각 변에 수직인 선을 그어주면 요렇게 수직 그어주고, 요렇게 수직 그어주고, 요렇게 수직 그어주면 요 길이는 어때야 된다? 전부 다 같아야 한다가 기본적인 내심의 성질이다. 됐지? 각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아야 되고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 따라왔니? 됐지? 아이고, 기본 개념 설명하는데 언제까지 줄 거냐.
됐지? 자, 그리고 내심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렇게 그어주면 두 개가 합동이 돼. 됐지? 자, 두 개가 합동이라는 건 요 각과 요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소린가? 맞지? 자, 그리고 요렇게 그어줘도 두 개가 합동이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요 각과 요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거고, 다시 요렇게 그어줘도 합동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의 각과 여기의 각이 서로 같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내심은 어디에 위치하게 된다? 요 파란색 선들의 교점에 위치하게 되는 거지, 그지? 맞니? 근데 파란색 선이 뭐야? 지금 다 각을 반으로 자른 선이지. 맞지? 자, 그래서 내심은 어디에 위치하게 되냐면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에 위치하게 돼. 됐어, 여기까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정리를 해두자. 자, 외심, 내심을 구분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구분 잘해야 돼. 알았지? 자, 외심과 내심을 조금 구분해 보면 외심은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은 거고 이게 외심이잖아, 그지? 내심은 변까지의 거리가 같다. 이게 내심인 거야. 이유를 알아야 돼. 알았지? 그냥 외우지 말고 이유를 알아야 돼. 머릿속에서 지금 그리고 그림 그려야 돼. 알았지? 자, 그리고 외심은 어디에 위치하냐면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다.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에 외심이 위치하는 거였지? 자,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에 위치한다까지 조금 알아놔야 된다. 알았지? 구분되지? 왜 그런지? 어, 자, 잘 구분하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우리 내심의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보자, 이번에는. 자, 봐봐. 우리가 외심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외심, 내심을 계속 얘기해 할 수밖에 없어. 이거는 두 개 구분해야 되니까. 자, 외심 같은 경우는 위치가 이렇게 나눠졌었거든. 예각이면 내부에 위치한다라고 했고, 직각이면 빗변의 중점에 위치한다고 했고, 그 다음에 둔각이면 어디에 위치한다? 밖에 위치한다라고 했지. 삼각형의 외부에 위치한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었니? 자, 내심 한번 봐볼까? 자, 예각이라고 생각해보자. 예각이야. 자, 내심은 어디에 위치하는 거니까 우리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에 위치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니까 요 각을 내가 반으로 자르고 요 각을 반으로 잘랐을 때 만나는 곳, 여기가 내심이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예각이면 어디에 위치해? 내부에 위치하지. 맞지? 자, 직각이라고 생각해보자. 자, 직각이어도 각을 반으로 자르고 각을 반으로 자르는 곳에 교점이 되는 거니까 이것도 내부에 위치할 수밖에 없지? 맞니? 자, 둔각이라고 생각해보자. 둔각. 둔각이어도 각을 반으로 자르고 각을 반으로 자르는 선이 만나는 곳이니까 이것도 내부에 위치할 수밖에 없지. 각의 이등분선은 무조건 삼각형의 안쪽으로 지나가야 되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무조건 교점도 삼각형의 안쪽에 나올 수밖에 없거든. 자, 그래서 내심의 위치는 내심의 위치는 자, 예각, 둔각, 직각 상관없이 무조건 내부에 위치하게 된다. 삼각형에. 자, 이렇게 얘기해주면 될 것 같다. 이해니 여기까지? 어, 무슨 상황인지 잘 따라오고 있지? 자, 그리고 우리가 각도에 관련된 얘기는 조금 이따가 하자. 뒤에 문제에서 나오면 할 거고, 어, 일단 일 번 문제 좀 살펴보자. 자, 봐봐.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 되어 있어. 됐지? 자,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이 뭐가 된다? 내심이 된다. 됐니? 자, 내심이 될 거야. 자, 요게 내심이야. 그러면 자, 본다. 성질 힘들게 다 외우지 말고. 자, 내심의 기본적인 건 얘랑 얘랑 얘가 같다는 게 일단 기본이지. 그지? 자, 저게 두 개가 같다라는 걸 통해서 이렇게 두 개가 합동, 그지? 이렇게 두 개가 합동, 이렇게 두 개가 합동이라는 걸 이용해주면 되는 거지. 맞니? 자, 그러면 보자. 먼저 첫 번째 에이에프. 자, A부터 F까지의 길이와 씨에프, C부터 F까지의 길이와 저 두 개가 같다. 맞니? 틀리니? 틀리지? 이렇게 두 개가 합동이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거는 외심의 성질이지, 그지? 내심의 성질이 아니다. 이렇게 두 개가 합동인 거야. 자, 기역은 틀렸어. 자, 니은 본자. I부터 D까지, I부터 E까지, I부터 F까지의 길이 같다. 내심의 가장 기본적인 성질이지, 그지? 어, 변까지의 거리가 같다라는 건 기본적인 성질이니까 니은 맞는 거고. 자, 디귿 볼게. C, E, I 얘랑 C, F, I 요거 두 개가 서로 합동이니. 합동 맞지? 어, 자, 내심은 저렇게 생긴 애들끼리 서로 합동이 돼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에이디아이, 에이디아이 여기랑 비디아이 여기랑 합동이니. 딱 봐도 아니지. 요거는 외심의 성질이지, 그지? 이건 내심의 성질이 아니고 외심의 성질. 자, 그리고 I는 내심이다는 맞겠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자, 그래서 니은, 디귿, 미음까지가 맞겠다. 자, 확인 일 번 한번 풀어보자.
자, 볼게. 우리 내심이고 지금 x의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야. 그지? 자, 내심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선을 내가 이렇게 그어주면 여기랑 여기가 어떻다? 각도가 서로 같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맞지? 합동이니까. 자, 그럼 여기가 x면 아, 여기가 x겠다가 나올 거고 여기가 이십이면 여기가 이십이다가 나오겠지. 맞지? 자, 그러면 육십팔 도 이엑스 사십 도 더해주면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지. 맞지? 자, 그래서 이엑스 더하기 사십 플러스 육십팔이 자, 백팔십이다. 이렇게 나와서 이엑스는 넘어가면 칠십이 도다. 이렇게 나올 거니까 x는 삼십육 도겠네. 이렇게 구해주면 끝나는 거다. 자, 별로 어렵지 않아. 맞지? 자, 확인 이 번 한번 해볼게. 자, 봐봐. 얘들아, 봐봐. 우리가 자, 지금 내가 계속 외심을 내심하면서 얘기하고 있지만 구분하라는 소리 알았지? 구분하라는 소리야. 자, 외심에서 우리 이런 거 있었거든? 봐봐. 여기가 외심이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여기가 x면 여기가 몇이 된다는 성질이 있지? 이엑스. 두 배가 된다는 성질이 있었지, 맞지? 음, 여기가 이엑스가 된다는 성질이 있었어. 자, 그러면 똑같이 우리가 내심에서도 뭔가 이런 예를 한번 해보자라는 거야. 자, 여기쯤에 내심이 있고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 놓을게. 자, 그랬을 때 여기가 x일 때, 자, 여기가 몇 도인지를 한번 구해볼 거야. 됐니? 문제 없지, 여기까지? 자, 보자. 내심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서로 같아야 되니? 그러면 여기가 A면 여기가 A일 거야. 자, 그리고 내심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같아야 되지? 여기가 B면 여기가 B일 거야. 자, 그래서 첫 번째 X랑 이에이랑 이비 더한 게 백팔십 나와야 되겠지. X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이비는 백팔십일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 A랑 B랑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네모라고 적을게 그냥. 음, 네모 더해주면 백팔십 나와야 되지. 네모 더하기 A 더하기 B는 백팔십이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네모를 구하자라는 건 백팔십에서 A 더하기 B를 빼자는 소리지, 이렇게. 여기까지 따라왔니? 자, 그러면 여기서 내가 A 더하기 B를 좀 구해보면, 자, 이에이 더하기 이비는 백팔십에서 X를 뺀 얘가 되는 거고, 맞지? 그러면 A 더하기 B는 구십에서 이분의 일 X를 뺀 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다가 구십 빼기 이분의 일 엑스 넣을 수 있다는 소리겠지? 그러면 얘는 백팔십 빼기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가 되면서 계산해주면 구십 더하기 이분의 일 엑스가 나온다. 됐니? 자, 여기가 x면 여기는 몇 도가 되냐면 구십 더하기 이분의 일 엑스가 나와. 문제 없니? 됐지? 구십 더하기 반이 되는 거야. 구십 더하기 반. 자, 그러면 봐봐봐. 우리가 이렇게 나왔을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라고 돼 있어. 자, 그러면 여기가 x면 여기도 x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각 A는 이엑스겠지. 맞지? 그러면 요쪽의 각도는 몇이 나와야 되냐면 구십 더하기 반이 돼야 된다고. 됐지? 구십 더하기 반. 구십 더하기 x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소리네. 저기 각도가. 맞지? 자, 그래서 구십 더하기 x가 백이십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니까 구십 엑스야? 어, 구십 더하기 x가 백이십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가 되기 때문에 아, x는 삼십이겠다. 자, 요렇게 구해줄 수 있다라는 소리다. 문제 없지? 음. 자, 확인 삼 번 세 문제 해보자. 자, 봐봐. 요 그림 진짜 많이 나오거든, 알았지? 요 그림 진짜 많이 나오니까 좀 기억을 해두자. 자, 우리가 음, 기본적으로 요런 것 좀 가볼까? 자, 평행선이 주어졌어, 얘들아. 평행선, 평행선. 자, 두 개가 이렇게 평행하다는 얘기가 나왔어. 그러면 평행선 나오면 기본적으로 너네가 항상 봐야 되는 건 아, 엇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걸 봐줘야 되지, 그지? 엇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걸 봐줘야 돼. 자, 그러면 문제 봐봐. 자, 지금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있고 여기가 내심이래. 여기가 내심이래. 자, 그런데 내심을 지나게 밑에 변과 이렇게 평행한 선을 그어놨다라는 거거든. 이렇게 평행한 선을 그어놨어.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해놨고 이렇게 연결을 해놓은 상황이야. 됐지? 자, 요런 그림이 나오면 너네가 이렇게 갈 수 있어야 돼. 자, 첫 번째. 첫 번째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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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 내심이니까 여기랑 여기의 각도의 크기는 같다, 맞니? 내심이니까. 자, 여기가 A면 여기가 A겠다. 여기까지 볼 수 있어? 자, 그런데 두 개가 지금 평행선이지. 평행선이니까 엇각의 크기, 얘랑 엇각. 아, 여기가 같아야 되겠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어. 여기까지 따라왔어? 자, 그러면 아, 두 개의 밑각의 크기가 같네? 얘가 뭐가 나온다? 이등변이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이등변이 나오기 때문에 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아, 서로 같은 얘가 나온다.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됐니? 자, 반대쪽 똑같이 얘기할 수 있겠지? 자, 여기가 B면 여기가 B일 거야. 내심의 성질에 의해서. 자, 그런데 여기랑 여기가 서로 억각이라서 같을 거야. 그러면 여기가 이등변일 거야. 그치? 이등변이니까 아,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을 거야. 자, 여기까지는 됐니? 자, 그런데 최종적으로 봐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십오라고 나와 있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십이라고 나와 있을 때 이 삼각형의 둘레를 구하시오라는 게 최종 문제거든? 맞지? 자, 삼각형의 둘레를 구하라는 건 이변과 이변과 이변의 길이의 합을 구하자는 소리니? 자, 그런데 봐봐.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몇이 나와야 돼? 얘 길이랑 같아야 되겠지. 맞지? 자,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십오가 나와야 될 거고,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얘랑 얘를 더한 길이는 얘랑 얘를 더한 길이랑 같아야 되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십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랑 얘를 더한 게 최종적으로 삼각형의 둘레를 구한 게 되는 거지. 아, 그래서 삼각형의 둘레는 이십오가 나오면 되겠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다. 됐지? 자, 확인 사 번 한번 해보자. 자, 봐봐. 논리를 먼저 설명을 해줄게. 좀 이해를 하자, 알았지? 자, 우리가 내접원이 문제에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안 그려져 있는 경우도 있어, 알았지? 안 그려져 있는 경우도 있어. 자, 그리고 요렇게 삼각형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요런 식으로 삼각형이 있어. 자, 그럼 봐봐. 자, 논리 잘 따라온다. 자, 내접원에 중심이 있을 거고, 그지? 중심에서 접점까지 선을 그어주면 수직으로 만날 거야. 접점까지 선을 그어주면 수직으로 만날 거야. 접점까지 선을 그어주면 수직으로 만날 거야. 자, 여기까지 논리 되지. 그치? 자, 그리고 내가 보조선을 하나 그어줄게. 자, 봐봐. 이렇게 보조선을 그었다라고 생각해주면 요거 두 개가 서로 뭐가 된다고? 합동이 된다고. 그치? 자, 요거 두 개가 서로 합동이야. 그 얘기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서로 같다. 요런 얘기를 해줄 수 있다는 거지. 맞지? 자, 반대쪽에서도 마찬가지 얘기를 해줄 수 있겠지? 아, 반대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아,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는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거야. 자, 요쪽에서도 마찬가지 얘기를 해줄 수 있지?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거야. 자, 여기까지 논리 되니? 왜 그런지 너무 당연하잖아. 그지? 간단하잖아. 자, 그러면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보자. 자, 이렇게 나왔는데, 아, 잠깐만. 아, 이 문제가 아니었네.
어, 이, 이, 야, 일단 이거 기억해놔, 알았지? 육 번에서 쓸 거야, 육 번에서. 알았지? 육 번에서 쓸 거야. 아, 지금 이 문제가 아니었구나. 자, 그러면 일단 요런 개념이 있다 정도 기억해두고 아까 거. 됐지? 육 번 할 때 쓸게, 육 번 할 때. 자, 그리고 오 번은 우리가 이런 개념이야. 자, 봐봐. 논리 잘 따라와. 이거 진짜 많이 쓰는 거야, 알았지? 진짜 많이 쓰는 거야. 자, 봐봐. 우리가 마찬가지로 요렇게 삼각형이 주어진다고 생각하고, 자, 여기에 내심이 주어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내심에서 변에다가 수직을 내려주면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 R의 역할을 하는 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는 논리 되니? 자, 그러면 다시 여기서 이렇게 수직이 되게 내려줘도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 R이 돼야 되고, 여기서 수직이 되게 내려줘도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 R이 될 거야. 자, 여기까지는 논리 돼? 여기까지 논리 되지? 자, 그런데 각각의 세 변의 길이가 우리 에이비씨다 이렇게 주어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됐지? 자, 그러면 내가 얘를 한번 요렇게 잘라보자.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자, 이렇게 잘라볼게. 됐지? 여기까지 문제 없니? 자, 그랬을 때 봐봐. 일단 이 논리부터 가보자. 요 파란색으로 내가 이 삼각형을 잘랐어. 그치? 그러면 삼각형이 몇 개가 나와? 세 개가 나오지, 세 개가. 파란색으로 자른 거야? 여기에 삼각형 하나 나오고, 여기에 삼각형 하나 나오고, 여기에 삼각형 하나 나오겠지, 그치? 자, 그런데 이거 당연한 거니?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의 합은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다. 이건 당연한 얘기지, 그치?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가 나와야 될 거야. 여기까지는 논리되지? 됐지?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한번 구해보자. 자, 봐봐. 요쪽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 거야. 요쪽 삼각형. 자, 밑변이 몇이니? 요 삼각형만 봐, 요 삼각형만. 밑변 몇이야? A잖아, A. 얘가, 얘가 밑변이잖아. 그치? 그리고 높이가 몇이 돼? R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의 넓이는 이분의 일 A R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여기의 넓이는 어떻게 나와야 돼? 이분의 일 B R이 나와야 되지. 자, 여기는 이분의 일 C R이 나와야 되지. 그치? 자, 그러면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는 얘네들을 전부 다 더한 얘가 돼. 이분의 일 에이알, 이분의 일 비알.
이분의 일 씨알 요렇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니? 그런데 그런데 얘네들을 이분의 일 알로 이렇게 묶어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일단 논리 올 수 있니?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야? 얘랑 얘랑 얘를 더한 게 뭐지? 삼각형의 둘레지, 둘레. 맞지? 삼각형의 둘레지. 자, 그래서 요건 이분의 일 R, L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할게. 됐지? 그러면 보자. 자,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R, L 이렇게 계산이 가능해. 자, 여기에서 R이 뭐냐면 R이라는 건 내접원의 반지름이야. 내접원의 반지름이 되는 거고, 자, L이라는 건 뭐가 되냐면 삼각형의 둘레가 된다. 됐니? 자, 그래서 우리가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오면, 혹은 내접원의 반지름이 몇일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오면 이 공식을 써주면 된다. 알았지? 자, 그래서 요건 조금 기억을 해두자. 자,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랑 항상 같다. 됐니, 여기까지? 됐지? 어, 논리는 간단하잖아. 자, 그럼 한번 살펴봐봐. 자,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올 때, 자, 삼각형의 넓이가 육이래. 삼각형의 넓이가 육이래. 자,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 육은 이렇게 적을 수 있지? 육은 자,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뭐랑 같다? 항상 둘레랑 같다. 됐지? 자, 둘레는 그냥 다 더해서 나오는 거니까 구 더하기, 뭐야, 칠 더하기 오가 돼서 십이가 나오는 건가? 십이. 자, 요렇게 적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육이 몇이 나와야 되니까 육 알이 나와야 되는 거네. 그래서 알은 일이겠네. 요렇게 계산이 가능하다. 됐지? 음. 자, 요런 거 조금 기억해 둘게. 자, 확인 오 번 한번 해보자. 자, 다음 문제 볼게. 자, 앞에 설명했지, 그지? 앞에 설명했어. 자, 다시 한번 봐봐. 우리가 원이 있고, 자, 아이씨, 너무 크게 그렸네. 자, 이렇게 삼각형이 들어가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 됐니? 자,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 됐니? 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 됐니? 자, 중삼 때도 많이 쓰는 거니까 이건 알았지? 자, 잘 기억해둔다. 자, 그럼 볼게. 자, 요렇게 생겼대. 우리가 요렇게 생겼는데, 자, 비이의 길이를 구하자라고 되어 있어. 됐지? 자, 봐봐. 이 개념을 알더라도 이거 푸는 요령을 조금 알아야 돼. 알았지? 자, 어떻게 구하냐면 우리가 비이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비이의 길이 여기를 x라고 이렇게 설정을 할 거야. 알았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한 바퀴 돌릴 거야. 알았지? 한 바퀴 돌릴 거야. 자, 무슨 소리냐면 보자. 여기가 x면 여기도 x다라는 건 보이니? 그러면 여기가 칠 마이너스 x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으니까 아, 여기가 칠 마이너스 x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지. 됐어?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반대쪽으로 돌아가자. 여기가 x니까 여기가 그러면 구 마이너스 x가 돼야 되겠니? 맞지? 근데 얘랑 얘의 길이가 같으니까 아, 그러면 여기도 구 마이너스 x가 돼야 되겠다. 여기까지 설정 가능하지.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랑 얘를 더해주면 육이 나와야 되겠네. 이렇게 잡아줄 수 있다. 됐지? 자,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십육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건데 그게 육이 나와야 되니까 이엑스가 십이 나와야 돼서 아, x는 오가 나온다. 이렇게 구해주면 끝나는 거야. 됐지? 자, 한 바퀴 돌려주면 돼. 자, 육 번 한번 해보자.